역으로 되돌아가며 메카 쇼핑센터에 들렸다. 크지 않는 아이스링크에 아이들이 스케이트를 즐긴다. 관람의자에 앉아 쉬면서 서울 롯데백화점의 아이스링크에 견주어 보았다. 시설과 그 규모는 삼분의 일 수준. 백화점의 매장 상품 역시 우리나라의 다양한 브랜드에 따르지 못한다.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경제 수준이 높은 카자흐스탄의 삼 대 도시 쉼켄트. 서울 명동 상권과 같다는 이곳 백화점에서 나는 지난날을 돌아본다. 우리나라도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저개발 국가였다. 중동 지역 건설 현장에서 또 독일에서 광부와 간호사로 일하며 외화를 벌어들였던 시절이 있었다. 지금은 선진 대열의 경제 발전국으로 향상된 의식주 생활을 누리고 있지만 나는 가끔 어려웠던 그 시절을 잊을 수 없다. 이번 중앙아시아를 여행하는 동안 가는 곳마다 대한민국은 잘 사는 나라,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라는 말을 들을 때면 나는 선진국의 삶을 부러워했던 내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된다. 그리고 조금은 불편하고 힘든 이들의 삶의 정을 느끼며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된다. 그래서 중앙아시아 여행이 기대 이상으로 재미있고 많은 감동과 경험을 갖게 되는 것 같다. 국가나 한 개인의 발전은 비슷한 과정을 겪으며 성장하는 것. 넓은 국토와 풍부한 자원, 분단의 아픔이 없는 이 나라는 떠오르는 태양처럼 멀잖아 보다 잘 사는 나라로 발전하여 더 큰 아이스링크를 갖게 될 것이라 생각하니 한여름 얼음판에서 신나게 노는 이곳 아이들이 예사로이 보이지 않는다. 오늘 밤 늦게 출발하는 기차가 여유롭게 걸으며 법원과 공공기관의 청사들, 쉼켄트 변화가를 구경했다. 해가 기운이 선선하다. 아침에 들렸던 독립공원에 들었으니 야간의 공원 풍경이 흥겹다. 색색의 조명등이 켜지고 귀에 익은 돌아오라 소렌토의 곡에 맞춰 분수의 크고 작은 물줄기가 춤을 춘다.
그 속에서 뛰어다니는 꼬마들은 환호성이다. 각종 먹거리 장사들이 모여들고 어린이 놀잇감도 대여한다. 롤러스케이트를 신나게 타고 돌며 꼬마 자동차가 붕붕거리는 풍경. 동네 어른 아이들, 유모차를 끌, 유모차를 밀고 나온 젊은 엄마들, 모두 한낮 더위를 식히는 그들의 일상을 보았다. 공원은 만남과 소통의 장소다. 부모와 즐기는 그 자체가 아이들에게는 좋은 인성교육이다. 이게 바로 행복지수가 높은 삶의 모습이구나 싶다. 나는 따끈한 옥수수와 빵, 전기구이 통닭 등을 샀어. 색색의 조명과 분수, 음악이 흐르는 공원에서 먹는 저녁은 그 어떤 레스토랑보다 멋지고 맛이 있다. 맘늦게 출발하는 기차라 서둘 일 없이 그들 속에서 즐긴 시간은 쉼켄트 관광의 하이라이트였다. 살기 좋은 곳 쉼켄트로 소개되면 도시의 편의시설뿐만 아니라 가진 것에 감사하고 밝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들지 않을까 싶다. 내 나름 쉼켄트 도시의 볼거리 위치를 걸어가며 찾았다. 짧은 하루 낮 동안 다 둘러볼 수도 또 정확히 알았다고 할 수도 없다. 하지만 국경도시 남부지방 중심 도시의 그 규모와 분위기를 맛보았다. 켄바바 공원과 박물관, 또 쉼켄트 경고의 여러 볼거리, 고대도시 사람, 코자 아오메트 아사이 부모의 묘, 청동기 시대 동굴 벽화, 보라다이 암각화 등 볼거리를 남겨두고 떠난다. 숙소에 돌아와 간단히 샤워하고 짐을 챙겨 나왔다. 많은 사람들이 밤기차를 기다린다. 영 시 칠 분 출발하는 투르키스탄행 기차에 올랐다. 세 시간 후 내려야 하니 객차 담당자에게 깨워달라 부탁하고 깊은 잠을 잤다.